응? 난 도끼파 넘버 2. 넌 도광파 넘버 3.
에이, 어떤 새끼가 넘버 3래 내가.
네, 반갑습니다. 글로벌 매력 김수남입니다. 오늘은 저 업무차 부산에 가고 있는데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빗길에서 오토파일럿 시연을 몇 번 했었는데 좀 이렇게 많이 오는 날에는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비 오는 날에 얼마나 오토파일럿이 작동을 하는지 조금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여기 보시면 속도는 이제 98km를 최고 수치로 맞춰놨고요. 그리고 핸들은 제가 지금 잡고 있지 않습니다. 아이고, 제가 뭘 잘못 눌렀네요. 핸들은 잡고 있지 않고요. 여기 제가 또 구매했던 그 투샤이님의 이 오토파일럿 헬퍼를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 그 FPS인가 그 완전 자동 자율주행 모드는 구매를 안 했기 때문에 직진 구간만 가능한데요. 그러면 계산을 어떻게 하느냐? 여기 2.4, 2.3, 11, 5km가 있고 10이 있죠. 그러면 이 구간을 합친 만큼은 제가 직진으로 쭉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속도는 제가 많이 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2차, 지금 몇 차선이야? 2차선을 타고 있고요. 다 합치면 5, 4km, 15km, 20km, 약 30, 한 25km 이상은 직진 구간으로 오토파일럿을 진행을 할 수가 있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2km 이후 남해고속도로 방면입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그러면 제가 이 핸들을 쭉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양쪽 손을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고, 지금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오고, 엄청 많이 오는 거죠. 이 정도면 많이 오고 있는데 지금 이제 약한 좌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점점 커브가 강해지는데요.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여기 그 와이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와이퍼는 오토로 했습니다. 조금 속도가 올라갔죠? 간혹 여기 오토파일럿 헬퍼를 제가 설치를 좀 잘못했나 봐요. 여기 그 뭐랄까 휠 쪽과 여기 대 쪽을 중간쯤에 설치를 해야 되는데 제가 조금 어정쩡하게 해서 한 번씩 이게 뜰 때가 있습니다. 그 오토파일럿 헬퍼 핸들을 잡으라고. 그때는 제가 잡겠습니다. 이렇게 보는 게 나을까요?
앞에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서로 앞서거니 뒤서거니 가고 있고요.
잠시 후 남해 고속도로 방면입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남해고속도로 방면 왼쪽 차선, 그러니까 1, 2차선 쪽을 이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직도 제가 거의 2월달부터 뭐 2월 중순부터 차를 탔으니까 뭐 3, 4, 5, 6, 뭐 7월달 보자.
2km 이후 북부산 김해 방면 남해 고속도로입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3, 4, 5, 6, 7, 한 5개월 정도 차량을 타고 있는데 아직 이 내비가 조금 좀 제가 뭐 집중을 안 해서 그런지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잘 사용은 하고 있습니다. 네, 속도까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80km. 앞에 차량이 있고 저는 안전을 위해서 차간 거리를 max로 7단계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좀 앞에 차량과 거리가 조금 벌어지는 점 보시면 되겠고, 지금 3분 동안, 아이고, 제 초반에는 진짜 이게 내가 몇 분 동안 이 오토파일럿이 작동이 되는지, 저는 이거 이전에 투샤이님 거를 쓰기 이전에는 그걸 썼거든요. 그 제네시스 납주머니, 그걸 하나만 쓰면 어설프고 두 개 쓰면 좀 어정쩡해서 세 개를 썼었습니다. 아래쪽에 두 개 걸치고 여기 우측에 하나 걸치면 거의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가능했었어요. 그 대신 그 제네시스 납주머니는 좀 빙빙빙 도는 단점이 있어가지고, 그런데 여기에 찰칵 걸치는 그 또 오토파일럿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것도 참 좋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 투샤이님 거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뭐 <laughs> 그냥 PPL 아닙니다. 그냥 좀 좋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잠시 후 남해 고속도로 방면입니다.
이렇게 좌회전 좌측 직진에 대한 안내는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네, 쭉쭉쭉 가고 있고요. 지금 이제 속도가 93km까지 붙었습니다. 앞차가 좀 속력을 내고 있나 봅니다. 다들 좀 조심해서 가고 있어요. 비도 오고 미끄럽고 하니까 조금 이제 부산 쪽을 접어들려고 하니까 비가 조금 그치고는 있네요. 네, 아직까지 경고음은 뜨진 않았습니다. 이제 아마 작동까지는 한 뭐 넉넉 잡아 3분 정도 걸렸다 친다면, 정지화면 아닙니다. 지금 이제 국제 김해 공항 쪽을 지나가려고 하는데, 공항을 보니까 뭐 아직 지나가려면 좀 많이 남았습니다. 지나가려고 하니까 비행기 타고 싶네요. 참 지난번에도 인스타에 올렸던 그 영상 보고 비행기가 슝 날아가는데, 진짜 빨리 볼드모트 전염병 상황이 개선이 돼야 되는데, 뭐 가을에 더 온다는 소리도 있고, 뭐 겨울이 되면 또 온다는 소리도 있고, 아무튼 말이 많습니다. 다들 힘드시고 정말 어려움 많이 겪고 있는데, 특히 의료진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죠. 진짜 저는 진짜 멘탈이 약해가지고 만약에 이런 수준에 가서 <laughs> 일한다고 하면은 진짜 와, 진짜 때려치웠을 겁니다. 진짜 너무 전 좀 제가 참 그 신경질 나는 거를 좀 참 못 참나 봐요. 그 분노 조절 장애까지는 아닌데 그냥 저는 좀 혼자 삭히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불만 있으면 좀 말을 잘 안 하고 그냥 표정 <laughs> 얼굴로 이야기하죠. 표정으로 이야기하고 행동으로 띠껍게 <laughs> 이렇게 띠껍다라는 말이 조금 상대를 불편하게 좀 만드는 그런 기술을 쓰는데 참 나쁜 거죠. 그냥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참 제 문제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이제 7.2km, 5km 다음 12km에 별로 안 왔네요 아직. 약 5km만 더 하면 한 17km 이제 좀 더 가야 합니다. 오, 옆에 수상스키. 야, 이 빗길을 저 타고 가면 멋질 것 같아요. 저 차 뒤에 저기 올라타 가지고 가면은 <laughs> 수상스키 타는 느낌 들 것 같아요. 비호 맞으면서 멋지다. 다음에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습니다. 저기에 끌려가는 차 위에 이렇게 타고 가면 <laughs> 재밌겠다. <laughs> 진짜 한 번씩 또 제가 그 인스타그램에 재밌는 걸 올리면서 돈 그런 게 나오면 제가 나는 부자가 될 거야. 그 하스스톤의 그 무슨 잭슨이더라? 거기 그 친구는 어떤 기능이냐면 내 카드에 중복된 카드가 하나도 없으면 내 체력을 max로 만드는 기능이 있는 카드거든요. 전투의 함성이라고 했어요. 그 카드를 낼 때 나오는 그 기능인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그거예요. 나는 부자가 될 거야. 집게사장도 좀 그런 말을 이야기해. 부자 되고 싶다는. 맞아요. 저 부자가 되고 싶어요. 부자가 돼서 돈을 많이 쓰고 싶어요. 돈을 많이 쓰고 싶은데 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요즘에는. 아, 이게 돈을 쓸 때 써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돈을 쓰고도 신경질이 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돈을 잘 써야 되겠다. 아, 그런 생각 많이 듭니다. 돈도 참 아껴야 되는데 제가 욕심이 소유욕이 많아가지고 뭐만 보면 사고 싶고, 그래서 그래도 어저께는 한번 참았습니다. 뭐 하나 사려고 했는데 그냥 안 사고 넘겼어요. <laughs> 마침 그때 제가 쓰는 현대카드가 있는데 그 현대카드가 한도가 다 돼가지고 그래서 그 한도가 다 된 덕분에 그래서 좀 사고 싶긴 사고 싶었어요. 뭐냐 하면은 아디다스 슈퍼스타인데 미키마우스 그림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참 제 친구가 미키마우스를 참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있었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한 몇 년 전에 마산에 유명한 롤케이크 집이 있어요. 란롤이라고. 난롬 말고 란롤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좀 배송을 해달라고 했는데 그때는 참 제가 돈도 없고 그냥 그 친구는 결혼을 했는데 제가 뭐 선물해주면 또 그런 웃기잖아요. 그래서 선물을 안 해줬는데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만약에 그 신발을 만약에 샀었으면 그 친구한테 선물해 줬을 수도 있을 건데 또 만약에 또 인스타에 또 뜨면은 그때 또 몰라요. 또 살지도 몰라요. 그때도 만약에 또 잔고가 부족하면, 한도가 다 되면 또 어쩔 수 없지. 네, 지금은 이제 한 12km 정도 더 갈 수 있습니다. 뭐 좀 더 계산을 하면 더 갈 수 있는데 이제 빠져나가야 되는 구간을 계산해서 제가
2km 이후 부산 방면 남해고속도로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근데 아마 이게 톨게이트가 나타나 가지고 조금 조정을 해야 될 수도 있겠거든요. 그거는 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현재로서는 뭐 넉넉 잡아 2분을 빼면은 한 10분 정도, 동영상이 지금 한 11분 30초를 가리키는데 한 10분 정도 이제 핸들을 제가 만지지 않고 신호음도 뜨지 않고 직진 구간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투샤이님 좋은 상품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뭐 대가를 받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게 이렇게 광고를 해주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알리면 또 투샤이님이 또 해서 매출이 올라가면 좋죠. 그게 모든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 개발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또 제가 이걸 해서 뭔가 그 투샤이님이 좋아지면 제가 투샤이님한테 받는 게 아니더라도 그 투샤이님이 다른 누군가한테 또 베풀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베풀었을 때에 받을 수 있는 그 혜택은 서로서로 이제 윈윈할 수 있으니까 저는 그걸 바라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조금 더 가서 JC에서 빠져나가겠네요. 그러면 한 5km 좀 더 갈까요? 일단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잠시 후 남해고속도로 방면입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왼쪽 차선을 이용하래요. 그래도 지금 조금 아까 전에 처음에 좀 마산 쪽에서 찍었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마산 쪽에서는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 그럼 거기서 찍었으면 좀 더 액티비티한 그 빗물과 비와 그 다음에 그 오토파일럿 효과를 좀 보실 수 있었을 건데 지금 또 2km 후에 오토파일럿이 아니라 그 뭐야 톨게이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또 혹시 그 톨게이트 쪽에서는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제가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좀 이 정도 비에 이 정도 오토파일럿, 뭐 물론 직진 구간이 많았지만 오토파일럿이면 훌륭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테슬라를 사랑하고 테슬라 주가가 이렇게 1400불, 1500불까지 갔죠. 1500불까지 가는 이유 중에 하나라는 생각. 그리고 이 오토파일럿이 아니라 그 테슬라의 공장이 세워지면 그 일하는 사람들이 이제 늘어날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또 주가가 오른다는 분석이 있더라고요. 제가 또 그 좋아하는 형님이 분석을 한 건데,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됐다라는 거. 그래서 좀 마무리가 조금 어설픈데 아무튼 여러분들 또 건강하시고 또 한 번 더 비가 또 많이 올 때 또 한 번 더 제가 해보고 안갯길에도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시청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혹시 제가 답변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하겠습니다. 오, 옵니다, 옵니다. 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